안녕하세요, 또규식입니다. 부산에 위치한 동의대학교 유니폼 입고 실내에 앉았습니다. 어, 아마추어 팀의 유니폼 입는다는 거는 그 팀의 또 상징적인 선수나 그 팀의 선수와 함께 호흡을 하는 시간인데, 핫하고 핫한 최강야구에 이제는 주전 유격수를 맡고 있는 유태웅 선수입니다.
네, 저는 동의대학교 삼 학년 내야수 유태웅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최강야구에 뭐 아마추어 선수들 많이 찍고 지인분들도 워낙 많아서 즐겁게 보고 있는데, 요즘에 계속 한 여름 때부터인가 눈여겨봤어요. 타석에 들어가는 모습이 되게 멋있더라고.
저요?
어, 야구 선수에서 나올 수 없는 그런 바이브가 있거든. 어, 쌍꺼풀 없는데 좀 눈이 촥 찢어져가지고 눈도 크고 그 남자들이 멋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멋이 있더라고요.
아, 저의 성격은 사실 안 그런데 팬분들이 살짝 그런 거 보고 기존세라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사실 속으로는 긴장 좀 많이 하고 있는데,
아, 진짜. 아, 우선은 지금 동의대학교 삼 학년에 재학하고 있습니다. 야구를 어떻게 시작했는지보다 좀 간단하게 좀 듣고 싶은데, 야구는 어디서 어떻게 시작하게 된 건지.
일단 아빠가 야구를 되게 좋아하셨는데 사실 축구를 처음에 먼저 했었거든요.
음. 오.
근데 축구를 보러 갔는데 아마추어 경기였거든요.
어.
하프타임 때 감독이 이제 선수들 모아두고 때리는 걸 보고
집 앞. 아, 그때 당시에 그걸 봐버렸구나.
축구랑 야구를 할까 말까 하는 그 시기에 그거를 딱 보고 아빠 저 축구 안 할래요. 야구 할래요.
처음부터 내야수를 봤던 거예요?
처음부터 유격수였던 것 같아요.
아, 축구를 하려고 했던 거 보니까 달리기가 좀 빨랐나?
지금은 좀 보통에 좀 살짝 위인데 그때 당시에는 되게 빨랐거든요.
음. 아, 엄청 빠른 편이었다. 달리기가 엄청 빠르던, 공이 엄청 빠르던, 빠르면 되게 그 팀에서 되게 주목받는 선수거든요.
네.
아마도 되게 팀에서는 완전 top class 선수였던 것 같은데.
지나고 보니까 나름 좀 잘했던 것 같더라고요.
아, 괜찮았다.
그때 당시에는 그냥 무서워서 그냥 야구만 했는데 지나고 보니까 좀 잘했던 것 같아요.
<laughs> 어. 아, 그렇습니까. 좋습니다. 첫 번째 삼 년 전에 이제 지명을 받지 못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네.
그리고 나서 부산까지 내려와서 동의대회를 가게 됐어요. 요 과정을 좀 한번 조금 듣고 싶습니다.
고등학교 때 지명이 안 될 걸 알았거든요.
음,
뽑히기에는 제가 좀 부족하기도 했고 보여지는 게 좀 약해서 안 되겠다 싶었는데 저 두 개 위에 선배가 성남고에서 이제 동의대로 가서 잘 된 선배가 하나 있거든요.
음, 음. 오.
그 형의 소개로 이제 감독님이랑 연락이 되면서 그래서 한번 지원하게 됐다가 뽑혔죠.
올 시즌 도중에 최강야구에 합류하게 됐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합류하게 된 이야기가 제대로 알려진 게 없거든요. 어떻게 갑작스럽게 최강야구에 시즌 도중에 합류를 하게 되었는지.
사실 저도 되게 갑작스럽게 연락을 받았거든요. 음. 방에서 쉬고 있는데 감독님께 전화가 와가지고 아, 태웅아 너 최강야구 알바로 갈래? 이게 다짜고짜 물어보셔가지고 뭔지도 모르고 그냥 일단 최강야구라니까 그 얘기 듣고 예 가겠습니다 하고 갔는데 시합을 뛸 줄 몰랐는데 그냥 라커룸으로 들어가더라고요.
음, 음. <laughs>
알바로 끝날 줄 알았는데 어떻게 뭐 지금까지 계속
올해 또 최강야구에 내야수 세 명이 빠졌어요. 굉장히 큰 빈자리를 유태웅 선수가 맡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는 완전 유격수에서 없으면 안 될 존재가 되었습니다. 첫 최강야구를 하면서 느꼈던 첫 느낌이 뭐였어요? 많은 레전드분들이 계시잖아요.
사실 부담이 안 된다고 하면 거짓말이고 일단 부담이 되게 컸어요.
음.
내가 이런 선배님들이랑 같이 야구를 해도 되는 사람인가, 자격이 있나.
그러면 이제 최강야구에 지금 굉장히 많은 시합을 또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중에서 혹시 기억나는 에피소드 같은 게 있다 하면?
아, 성훈 선배님이 저를 아껴주시고 칭찬을 해주시는 건 맞는데 방송에는 제가 잘하고 있을 때 용검 캐스터님께서 정성훈 선배님이 말하시기는 프로 레벨 어떤 유격수를 데려와봐라, 유태웅만큼 할 수 있는 선수가 누구 있냐라고 하셨는데 사실 그게 아니거든요.
음. 오. 오, <laughs> 그래, 그래, 그래?
성훈 선배님은 뭐 백업 유격수라고 말씀하셨는데 용검 선배님 그걸 그렇게 바꿔서 얘기해서 야, 태웅아 너 못하면 내가 바보 되는 거다.
아, 어. 아하하하하.
또규식,
또 그리고 최강야구 하면 빠질 수 없는 게 또 김성근 감독님 아니겠습니까?
네.
직접 펑고를 분명히 받아보셨을 거고 감독님이랑 굉장히 많은 또 배팅과 티 배팅을 또 쳤을 건데 김성근 감독님이라고 혹시 만나기 전에 김성근 감독님이라고 하는 이미지는 어땠었나요?
음, 음, 혹사?
아하하하하. <laughs> 무섭다, 그냥 그 말 자체로.
일단 무섭긴 했는데 무서운 거보다 되게 그냥 영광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치.
제가 그 일 대일로 레슨을 이틀 동안 해봤었거든요.
오,
감독님이 너만 나와라 하- 하셔가지고 죽을 뻔했습니다, 이틀 동안.
오, 진짜 힘들죠.
대단하신 것 같아요.
거의 나이가 팔십 대시니까 나도 힘든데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솔직히.
근데 이게 출퇴근하실 때 진짜 그냥 할아버지처럼 이렇게 우정하게 이렇게, 이렇게 다니시거든요. 근데 송구 배트만 잡으시면 허리 딱 펴고 송구 막 세 시간씩 치시고
자, 야, 감독 이제 연세 와, 맞아. 무서워. 감독님한테 제일 좀 많이 듣는 얘기가 혹시 있나요?
손목 쓰는 그 자세를 되게 강요하시거든요.
음. 아, 그럼 좀 이따가 한번 좀 티 칠 때 한번 이야기 들어보면 좋겠네. 그러면 가볍게 펑고 한번 받아볼까요?
네.
나 좋습니다.
또규식,
오케이, 그러면 한번 가볍게 또 펑고를 받으면서 좀 다양한 좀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면 좋겠습니다. 하이, 하이. 음, 음. 어이, 하이. 아, 좋다, 좋다. 어, 좋아. 어, 나이스. 유격수가 제일 편해요? 어디가 좀 제일 편해요?
유격수가 제일 편한 것 같아요.
아, 유격수가 제일 편하다. 내년에 유격수 내 것이다.
예.
아, 좋다. 하이. 오케이, 나이스. 혹시 그 선배님들 중에서 기술적으로 좀 가르쳐 주시는 거나 좀 이야기 나눠 주셨던 그런 게 좀 있나요?
성훈 선배님이 수비를 알려주시긴 하는데 뭔가 기술적인 거는 일- 말씀을 안 해주시는 게 차분하게만 잡으면 된다.
음.
송구 능력이 좋으니까.
음.
그냥 수비 좋으니까 그냥 너무 막 이렇게 움직이지 말고 기다렸다가 잡기만 하라고 하셨어요.
마인드적인 같은 걸 많이 말씀해 주시네요. 오케이. 아우, 좋다. 아우, 좋다.
우! 아, 핸들링이 좋네. 하이, 하이. 오케이. 아, 잘한다. 오케이. 감독님 혹시 뭐 말씀하시는 거 없나요? 펑고 많이 받을 때 감독님도 지적 많이 하시는 스타일이시니까.
잡고 스텝을 일루 쪽으로 힘있게 나가더라고요.
아, 잡고 스텝을 강하게 해라.
네, 잡고 나서 스텝 강하게 해라.
음, 좋다, 좋다. 헤이, 라스트! 아, 오케이, 좋다, 좋다.
또규식.
오! 아, 좋다. 배팅할 때 조금 의식하는 게 있나요? 개인적으로?
시합 들어가면은 타이밍만 봐요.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연습했던 그 느낌이 나오겠지 하고 그냥 투수만 보는 것 같아요.
음, 타석 들어가기 전에 벌써 정립을 다 해놓고 시작 때는 정말 타이밍만.
네.
아, 아, 좋다.
보이면 친다.
운동 열심히 하나 보네, 진짜로. 이게 나오는 라인이 좋아.
사실 폼 바꾼 지가 일주일이 안 돼가지고
아, 진짜. 왜 바꾼 거예요, 폼은?
이 폼도 성훈 선배님이 잡아주셨거든요.
음.
타이밍이 맞아도 타구가 이렇게 힘있게 가는 타구가 많이 없었거든요.
음.
힘을 실을 수 있는 스윙 폼을 만들어주신 거거든요. 제가 이렇게 다리를 벌려두고 원래는 이렇게 뒤로 빼놨었단 말이에요.
맞아요.
이렇게 찢어보라고 하시더라고요. 힘을 모아서.
네.
찢는 순간 타이밍이 늦는 거를 이것도 성, 성훈 선배님이 파악을 하셨어요. 너는 이게 찢어지는 게 안 되니까 그냥 이렇게 손목을 미리 이렇게 잡아서 여기 머리 옆에 둬라. 그렇게 편하게 보고 치는데 이제 타구에 신경을 안 써도 쭉쭉 뻗는 거예요.
어, 테이크백을 하면서 그때 만들었던 과정이 처음부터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그냥 바로 가니까 먼저 딱 만들어 놓고 그냥 그대로 타이머 맞춰서 쳐도 힘이 잘 실린다.
네.
어, 좋다. 괜찮은데? 오! 야, 힘이 좋네. 감독님이 좀 제일 많이 말씀하시는 거,
감독님이 양쪽 겨드랑이를 떼지 말라고 하시거든요. 이렇게 늦게 나오는 스윙을 하면은 바로 뭐라고 하세요.
감독님이 싫어하시는 게 늦는 거잖아요. 빠른 공에 대해서 배트이 돌아 나오던 뭐 어떻게 좀 늦게 나와가지고 밀리거나 이런 감독님 굉장히 싫어하잖아요. 어.
또규식.
아, 좋습니다. 오늘 헌고도 받고 이야기도 나누고 배팅도 쳐봤는데 또 오랜만에 또 최강야구 말고 또 이렇게 또 유튜브라는 또 채널에 나와가지고 또 또규식과 함께 했는데 오늘 하루가 어땠는지.
사실 되게 걱정했거든요.
<laughs> 왜, 왜, 왜?
저는 재미없는 사람이에요.
<laughs> 올해 저는 대학야구 선수들을 굉장히 많이 찍었어요. 작년에는 고등학교 선수들을 많이 찍었는데 올해는 왜 대학야구를 찍으려고 했다면 최강야구라는 정말로 좋은 프로그램에서 많은 아마추어 선수들과 아마추어 팀들을 비춰줬는데 그거에 비해 조금 대학야구의 좀 인기나 관심이 조금 아쉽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기 때문에 저는 좀 올해 대학 투수들뿐만 아니라 우리 태웅 선수를 또 만날 수 있게 되었는데 이걸 보실 수 있는 많은 팬분들 계실 텐데 혹시 하고 싶은 얘기 있으신지 싶어.
근데 먼저 말씀하셨는데 사실 고등학교 때도 야구를 해봤고 대학교 때도 야구를 하고 있잖아요. 고등학교에 비해 대학교 인- 인기가 좀 없는 건 사실이거든요.
음. 고등학교와 대학교를 지금 같이 어떻게 보면 삼 년, 삼 년 해본 거잖아요. 뭔 차이가 있어요? 왜 대학야구가 더 인기가 없지라고 생각하는 현실적인.
아무래도 프로에 갈 만한 좋은 선수들은 다 고등학교 때 가고 없으니까 그런 것 같은데, 사실 그런 이유 말고로도 이제 지명이 안 된 선수들도 대학에 많이 있거든요.
음. 음.
대학에도 분명히 프로 전력감이 있을 수도 있는 거고, 대학 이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laughs> 좋습니다. 우리 유태웅 선수가 또 최강야구에 활약하는 만큼 아마도 아마추어가 조금 더 인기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뭐 팬분들이나 뭐 가족분들이나 하실 말씀 있으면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최강야구 단장님께
어, 좋습니다. <laughs> 어, 저...
이런 촬영하는 것도 장 피디님 덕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아무리 잘해도 뭐 사실 이렇게 세상에 알려지기 쉽지 않은데 프로를 가진 못했지만 지금 미리 프로 생활을 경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선배님들이랑 야구도 하고 카메라도 있고 팬도 있고 그런 부분에서 되게 저한테 고마운 사람인 것 같아요.
음.
감사합니다.
<laughs> 장피님 더 많은 또 아마추어 선수들을 더 많이 영입해 주셔가지고 또 이런 또 유태웅 선수처럼 이런 마인드를 갖고 있는 또 선수가 또 나타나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규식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